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네, 오늘은 이찬원 씨가 부른 울긴 왜 울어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노래는 사분의 사 박자 노래고요. 반박자 반을 쉬고 들어가요. 그리고 십육 분 음표로 시작하죠. 이런 노래는 힘을 빼고 부드럽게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막 그 첫 마디부터 힘을 팍 줘가지고 불러버리면 안 돼요. 그 노래 베리는 거예요. 힘을 빼고 가볍게 가볍게 살짝 터치만 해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울, 울은 십육 분 음표, 지는 한 박자, 마는 또 한 박자 반이죠. 거기다 세게 해주고 이에 반 박자 아를 예, 살짝 올려서 살짝 예, 내주는 거예요. 예, 여리게 여리게. 울, 기인 거기도 분절해주고 왜, 우울 분절해주고 어, 왜, 우울, 왜, 울, 기인, 왜, 우울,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고가, 짓, 짓의 강박이 있죠. 고가는 여리게 해주고 짓은 세게 해주고 겉 사랑 때문에 또 여리게 해주고, 그러니까 강약을 잘 살려야 돼요. 음. 그러니까 어쨌든 처음에 들어갈 때는 여리게 해준다. 예, 근데 이제 뭐가 문제냐면 그 음이 높아요. 굉장히 높아요. 예, 이렇게 높이 시작하는 노래는 거의 없거든요. 근데 얘는 높은 솔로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도레미파솔라시도, 여기서 이제 다시 도레미파솔 이 솔로 시작한다고. 그러니까 아주 높은 음에 시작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소리를 내지르기 쉬운데 십육 분 음표고 반박자 반을 쉬고 들어가니까 또 여리게 시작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어려운 거예요. 이게 어려우니까 아무나 못해요. 이 노래를 제대로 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 예. 이찬원 씨도 솔음으로 시작을 하지 못하고 음정을 한참 낮춰서 시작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울지마 울기네 울어, 울지마 울기네 울어, 왜 울어 고까짓 거 사랑 때문에. 고가, 그 까가 도음이에요. 짓은 짓도 도음이고, 그러니까 아래 내려와서 도, 한 옥타브가 내려오는 거죠. 고까짓 거 사랑 때문에. 네. 이 부분을 제대로 해내는 가수가 없다니까. 네. 있으면 한번 댓글로 달아줘 보세요. 네. 없어. 울지마 울기네 울어 고까짓 거 사랑 때문에. 이렇게 해줘야, 예, 악보하고 정확하게 일치가 돼서 하는 거예요. 음.
울지 마 울긴 왜 울어 똑같이 그 사랑 때문에.
예, 근데 이찬원 씨는 첫 소절부터 음정 박자가 틀렸어요. 막 소리를 내질러, 힘껏, 있는 힘껏. 내지르다 보니까 울이 길어져 버려. 울이. 예. 그리고 울지 마, 아, 아 이렇게 되고 있죠. 울지 마, 아, 아가 아니고 그냥 아. 음. 울지 마, 아 이렇게 하고 있다고. 예. 그러니까 음이, 음이 낮으니까 흉내 내기 어려운데 좌우지간 거칠고 투박해. 예. 뭔가 간드러짐이 없어. 부드러움도 없고. 예. 뭔가 굉장히 거칠어. 투박하고. 아, 이건 아니다. 왜 울어? 할 때, 왜 울어? 러? 이렇게 하고 있죠. 러가 아니고 그냥 러. 예. 울어, 울어. 한 박자 한 음으로 딱 내줘야 되는데, 왜 울어? 한 박자 한 음으로 내줘야 되는데, 왜 울어? 이렇게 하고 있다고. 예. 소리를 멋대로 지금 분절해가지고. 분절하지 말아야 될 때를 분절하고 있는 거야. 이건 아니라니까.
울지 마 울긴 왜 울어 똑같이 그 사랑 때문에.
음. 고까짓것 할 때도 고까짓것, 것, 반박자 한 음인데 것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예. 아이, 어디서 나온 리듬이야 도대체. 아. 그리고 때문에, 때문에 이래야 되는데 때문에, 어? 없는 리듬을 만들어서 놓고 있는 거야.
울지 마 울긴 왜 울어 똑같이 그 사랑 때문에.
음. 악보에 없는 꺾기를, 그러니까 이러면 꺾기를 잘한다고 하는데 이게 잘하는 게 아니야. 틀리게 하는 거지. 어? 꺾기를 제멋대로 하면 돼? 어? 악보에도 없는데. 음. 이건 아니라니까. 노래 이렇게 하면 안 돼. 음. 완전 잘못하고 있는 거야. 첫 소절부터. 예, 빗속을 거닐며 이 부분도 지금 음정을 낮춰서 부르고 있어요. 음정을 낮춰서 부르면 편하긴 하죠. 예, 근데 전혀 다른 노래가 돼버려. 그 음정마다 가지고 있는 고유의 주파수가 있거든. 근데 주파수가 틀려지면은 느낌이 다를 거 아니에요. 예, 당연히 다른 노래가 되지. 음.
빗속을 거닐며 추억일랑 씻어버리고 한 잔 술로 잊어버려요. 원래 이음이에요. 예.
빗속을 거닐며 추억일랑 씻어버리고 한 잔 술로 잊어버려요.
근데 지금 음정을 지금 그렇게 올리지를 못하고 지금 낮춰서 하고 있다고. 빗속을 거닐며 추억일랑 씻어버리고 이렇게 하고 있다고. 예. 뭐 음, 음정을 좀 낮춰서 부를 수는 있죠. 예. 그렇지만은 느낌이 다르다니까, 느낌이. 그게 문제죠. 씻어버리고 이 부분 할 때도 씻어버리고 소리를 끌고 다녀. 씻어버리고 이렇게 하지 못하고 씻어버리고 어? 말하자면 소리를 음표가 있는 자리를 못 지키고 멋대로 오르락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는 거야. 씻어버리고 아니라니까. 노래 이렇게 하면 안 돼.
빗속을 거닐며 추억일랑 씻어버리고 한 잔 술로 잊어버려요.
한 잔 술로도 마찬가지. 한 잔 술로 이렇게 소리가 네 번만 나와야 된다니까. 한 잔 술로, 한 잔 술로 이렇게 해줘야 된다니까. 근데 한 잔 술로, 술로 이렇게 하고 있다고. 한 잔 술로 이건 아니야. 노래 지금 엉터리를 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잊어버려요 할 때도 잊어버려요 이렇게 하고 있죠. 그러니까 팔 분 음표, 십육 분 음표 구분이 안 가. 응?
빗속을 거닐며 추억일랑 씻어버리고 한 잔 술로 잊어버려요.
잊어버려요. 분절도 안 되고 잊어버려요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 잊어버려요. 근데 이렇게 못하고 잊어버려요 이렇게 하고 있다고. 아휴, 그러니까 완전히 틀리게 하고 있는 거야. 이게 잘한 노래가 아니야. 이런 노래를 잘한다고 하면 어떡해. 응?
그런데도 막 심사위원들이 나와가지고 그냥 칭찬의 연발, 감탄의 연발. 이건 아니야. 노래 완전히 엉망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칭찬할 수가 있어. 음정도 안 맞고 박자도 안 맞고. 아, 이건 아니지. 그리고 노래가 음표가 두 개밖에 없으면 두 개 해야 되고 세 개 있으면 세 개 해야 되고, 음표와 소리의 소리가 항상 일치가 돼야 되는데 일치가 안 돼. 어? 일치가 안 돼. 제멋대로 소리를 내고 있어. 아, 이렇게 노래하면 안 된다니까. 예, 세 번째 소절이죠. 여기도 반박자 쉬고 들어가기 때문에 예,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 부드럽게. 인생이란도 마찬가지고. 인생은 높은 솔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소리를 내지르기 쉬운데요. 내지르면 안 돼. 고음을 우아하게 내줘야 된다니까. 어차피 인생이란 이별이 아니더냐. 이음이라고. 예. 근데 이 정도 음은 낼 수 있어야 돼, 가수가. 응? 근데 뭐 음정이 안 올라가서 내려 불렀다고 하기는 할 수도 있어요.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어. 그렇지만 비비 까서 부르면 안 되지. 어? 밀릴가락을 만들면 안 되지. 어? 음표가 있는 자리에 그 소리값을 정확하게 지켜가면서 노래를 해야 된다니까.
어차피 인생이라 이별이야 아니드냐.
어차피 이렇게 하고 있다고. 이건 아니야. 어차피 낮게 하더라도 어차피 이렇게 해줘야지. 어차, 어차피 이건 아니라고. 웬 노래를 아유 왜 이렇게 불러? 인생이란도 인생이란 어, 소리가 네 번만 나와야 된다니까. 음표가 네 개 있으니까. 그리고 정확하게 하려면 인생이란 이거라고. 근데 낮에 낮게 해가지고 낮게 하더라도 인생이란 어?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인생이란 인생이란 빙글빙글 돌려. 어? 인생이란 어? 뭐야?
어차피 인생이라 이별이야 아니드냐.
아유, 이건 아니야. 이건 멋이 아니라고. 이거는 잘못하는 거지. 멋이나 스타일이 아니야. 어? 멋이나 스타일이라는 말로다가 다, 어? 말하자면 악보하고 틀리게 엉터리로 하고 있는데, 어, 그걸, 음? 합리화시킨다고 해야 되나? 무마한다고 해야 되나? 어? 멋은 누구한테나 있어. 스타일도 누구한테나 있고. 얼굴이 있는 것처럼 다 있는 거라고. 사람마다 개성이. 그 개성 같은 거 얘기는 하지 마세요. 개성은 어차피 다 있으니까. 음. 노래를 정확하게 안 하고 있다는 게 문제지. 어. 이별이 아니더냐고. 이별이 아니더냐. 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별이야 아니더냐. 아, 완전히 다른 노래가 돼버려. 뭐냐고 이게. 어.
어차피 인생이란 이별이야 아니드냐.
닐리리 가락이지 이게. 어. 그 자리 안 지키고 그냥 지멋대로 음표에 자리가 있는데 음연이 어, 자리를 안 지키고 그냥 제멋대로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부르는 거 아니야. 응? 그리고 이별이 하고 소리가 세 개인데 이 이별이 아 아가 또 아하 니더가 니 니드 어 가사도 지멋대로 어 막 섞어가지고 어 쪼개가지고 한 음을 두 개, 세 개로 막 쪼개가지고 내고 있고. 아휴, 언제부터 이런 노래가 통용이 됐지 도대체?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근데 이렇게 해야 된다고 또 가르치는 작곡가도 있어요. 참 한심한 일이지. 어, 그런 사람들이 심사위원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노래를 잘한다고 하면서 띄워주는 거지. 아, 되겠냐고. 어. 뭐 기준이 없어, 기준이. 어. 악보가 기준이 안 되면 어? 뭐가 기준이야 도대체? 개성? 스타일? 어? 그게 무슨 실체가 있어? 아무 실체가 없어. 그거는 뭐가 스타일이고 뭐가 기준, 개성이야. 막상 설명해 보라고 하면 아무도 설명 못해. 어?
말하자면 실체가 없거든, 그런 것은. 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거든. 그러니까 무슨 가치가 없는 거야, 그런 것은. 무슨 일이든, 어, 노래, 노래도 당연하지만 무슨 일이든 정확히 하는 게 어려운 거야. 대충대충 멋대로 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지. 그게 무슨 가치가 있어. 어. 활쏘기를 생각해 보자고요. 과녁 중앙에 정확하게 맞추는 게 어려운 일이잖아. 어? 그 빨간 코너 안으로 정확하게, 어? 그 코너 중에서도 코너에다가 딱 집중해서 맞추는 게 쉬워, 어려워? 어? 당연히 어렵지. 응? 과녁 근처에 아무데나 맞추는 건, 어? 초보자라도 다 할 수 있는 거야. 어. 그런데 정확하게 하는 게 쉬운 건 줄 알아요. 악보대로 정확하게 하는 게. 예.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해. 그건 아마추어들이나 하는 거다. 프로는 어, 악보를 자기 마음대로 요리를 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아마추어들이 어떻게 악보대로 정확하게 해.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프로도 제대로 못하는데. 어. 톱 가수들도 제대로 못해. 정확하게 하는 건. 정확히 안 되잖아, 이찬원 씨도. 어. 제멋대로 하고 있잖아. 음. 음정도 안 맞고. 음정도 제대로 하려면 어차피 인생이란 이별이 아니더냐. 어때요? 이렇게 해줘야 노래의 맛이 산다니까. 근데 완전히 투박하고 거친 노래를 만들어 버렸어. 어쨌든은 텁텁하게 만들면 안 돼, 노래를. 어, 막걸리처럼. 뭔가 섞이면 안 된다고, 불순물이. 어, 깔끔해야지. 어, 아무 물처럼, 어, 그냥 깔끔해야 된다고. 깔끔하고 담백하고, 어, 그리고 투명하고, 그런 노래를 최고로 치는 거야. 그런 노래를 들으면 누구라도 좋아. 음. 본능적으로 좋아해, 누구든지. 어. 투박한 게 좋아? 투박하고 거친 게? 아니잖아, 그거는. 아무튼 노래를 이렇게 막 음표가 엄연히 있는데, 악보가 엄연히 있는데 악보대로 안 하고 그냥 악, 그 음표의 자리를 이탈해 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아니다 이거야. 뭐라 해도. 그럼 이런 노래의 점수를 높여주는 것도 아니다 이거야. 예. 근데 이런 노, 이런 노래에다가 높은 점수를 주고 있는 게 현실이다 이거예요. 예, 뭔가 잘못된 거야 이거는. 음. 누가 뭐래도.
울지마 울긴 왜 울어. 여기 이제 그 첫 소절에서 했던 대목이 똑같이 나오죠. 네, 똑같이 해주면 돼요. 울지마 울긴 왜 울어, 바보처럼 울긴 왜 울어. 아, 이 높이라고. 예. 그러니까 높은 음을 이렇게 간드러지게 부드럽게 내줘야 된다니까. 막 소리 내질러서는 안 돼. 어? 소리 내질렀으면 아글아글 쓰는 것밖에 안 되는 거야.
울지마 울긴 왜 울어 바보처럼 울긴 왜 울어.
그런데 찬원 씨는 막 목을 긁어. 여기 힘을 잔뜩 줘가지고. 그 십육 분음표가 전혀 못 살리지. 그러니까 박자를 전혀 못 살려. 어. 울이 길어져 버려. 당연히 길어지지. 소리를 내지르니까. 그리고 올라가지도 못해. 음이 이렇게 소리를 내질러도 음이 안 올라가. 어. 음이 택도 없어. 저 그러니까 투박하게 들려. 소리가 굉장히 투박한 거야 이거는. 음. 투박해. 부드러움이 없어. 그리고 울지마. 아. 여기서 왜 아야? 그냥 아지. 어? 울지마. 아. 한음이라고 한음. 아 이게 아니고. 그리고 바보처럼 여기도 아 음도 낮게 하면서 왜 그렇게 다 박자를 다 틀리면서 바보 바보 바보가 어딨어. 그냥 바보지. 바보처 바보처가 음정이 똑같다고. 바보 올라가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쓸데없는 소리를 집어넣어가지고, 예? 음정 박자를 틀리게 하고 있는 거야. 어. 바보처럼 이거라고. 바보처 아니고 아니고.
울지마 울긴 왜 울어 바보처럼 울긴 왜 울어.
아이고, 울긴 애우를 할 때도 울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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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까지가 음정이 똑같잖아. 울긴 왜 울어 이랬, 이렇다고. 울긴 왜 울어 이건데 울긴 우리 우리도 힘을 주다 보니까 높 올라가 버려. 어? 음이 올라가 버리고 길어지고. 울긴 왜 울어 아니야. 아유, 완전 엉망진창으로 하고 있는 거야 노래를.
이건 아니지. 어? 힘을 줘야 될 때 힘을 줘야 되는, 힘을 주지 말아야 될 때 힘을 주고 있다고. 예. 울기네 울어. 뭐야 도대체. 아니야 아니야.
울지 마 울긴 왜 울어 바보처럼 울긴 왜 울어.
어? 그러니까 에휴, 한마디로 늴리리가락의 진수를 보여준다고 해야 되나? 울어 그래도 울어도 울어 뭐야. 아니야 아니야. 노래 완전 틀리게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이 노래를 듣고서 뭐 유명 보컬 트레이너가 어? 구독자가 십만이 넘더라고. 그런 트레이너가 뭐 기가 막힌 발성이라고 감탄 감탄을. 아이고, 그 이런 수준에 있는 사람들이 심사를 하니까 이런 노래가 판을 치는 거야. 문제야 문제. 음. 악보라는 누구나 알 수 있는 단순 명쾌한 기준을 놔두고 엉뚱한 개성이니 스타일이니 감성이니 어느 아무 실체도 없는 것을 어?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애매모호한 것을 가지고 심사를 하고 기준을 삼으니까 어? 이런 노래가 통과가 되는 거야. 잘했다고 하는 거야. 박수치고. 예? 기본이 안 돼 있는 노래인데. 어? 기본이 없으니까 그래. 기준이 기준이 뚜렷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악보라는 명확한 기준이 있잖아. 어? 누, 누구나 알 수 있고 누구나 보면 알 수 있어. 악보는. 어, 그러네. 틀렸네. 악보대로 안 했네. 아, 그러면 틀린 거야. 뭐라 해도 그거는 뭐 창의성이니 개성이니 이딴 소리 하지 말어. 예. 창의성을 왜 발휘해? 가수가 어, 있는 노래도 제대로 못 부르면서 어, 있는 노래나 제대로 불러. 어, 창의성 발휘할 생각 말고. 그러니까 대도하는 창의성. 어, 가수가 창의성 발휘하면 안 돼. 어? 악보에 따라서 정확하게 불러주는 게 최고 급선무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고 가장 중요한 일이야. 그걸 내던져버리고 무슨 창의성을 찾고 개성을 찾아. 어. 노래를 정확하게 하는 게 우선이지. 가장 핵심적인 일이지. 핵심을 던져버렸어. 음.
그리고 무슨, 어? 알맹이가 없는, 알맹이가 없는 껍데기만 가지고, 어? 얘기하고 있는 거야. 기가 막힌 현실이죠. 음. 이건 아니야. 아무튼. 에이. 그러니까 이찬원 씨가 최고 잘 불렀다고 하는 울긴 왜 울어 이걸 제대로 분석을 해보니까 아, 이건 아니었네 라는 생각이 새삼스럽게 드는 거예요. 네. 도움이 되셨으면, 아, 그리고 뭐 이찬원 씨의 뭐 안티니 뭐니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내가 이찬원 씨를 본 적도 없는데 무슨 안티가 되고 말고 해. 응? 그냥 틀린 걸 틀렸다고 할 뿐이야. 악보대로 정확, 악보에 따라서 정확한 기준을 가지고, 어? 악보하고 완전히 틀리게 하니까 이건 틀린 거다. 이건 잘못된 거다. 라고 얘기할 뿐인 거야. 근데 뭐 와가지고 이찬원 씨 팬들이 뭐 안티냐 뭐냐 하면서 악성 댓글을 다는데, 그리고 또 그런 댓글 달고 그런 댓글을 보고 있어야 돼? 내가? 음? 당연히 지우지. 어. 지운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 말도 안 되는 댓글들은 당연히 삭제하니까. 애초에 댓글 달지 마셔. 어. <laughs> 아무튼 쓸데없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음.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